충북교육청은 지난 15일 오후 2시 학생교육문화원에서 2017학년도 대입전형 주요 내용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충북교육청은 개청 이래 처음으로 능률과 효과 중심의 성과 감사를 실시합니다. 충북교육청은 신학기 초 학교폭력 근절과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충북교육청은 2015년도 취업 역량 강화 우수연구학교에 제천상업고등학교, 우수 취업 선도 특성화고에 청주공업고등학교와 한림디자인고등학교를 선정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정보원 부설 영재교육원은 지난 19일 정보 영재교육 대상자 60명과 학부모 지도강사 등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보 영재교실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 제주교육원은 지난 16일 제천 금성초 학생들의 농어촌 작은 학교 체험학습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함께 행복한 교육, 충북 교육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충북교육청은 지난 15일 오후 2시 학생교육문화원에서 2017학년도 대입전형 주요 내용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는 도내 학부모와 교사 등 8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내년도 변화되는 입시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2017학년도 수능의 출제 경향 및 난이도 분석과 다양한 대입 정보를 안내했습니다. 이번 수시 모집 인원은 서울 상위권 15개 대학의 경우 학생부 교과가 12.1%, 학생부 종합이 50.3%, 논술이 26.7%를 차지해 학생부 교과로 뽑는 학생이 전국의 전교 1등 숫자보다 적기 때문에 사실상 학생부 종합과 논술로 가는 것이 더 좋을 것으로 안내했습니다. 반면 전국의 경우는 학생부 교과가 56.8%, 학생부 종합이 29%, 논술이 6%므로 학생에 따라 입시 전략의 차이를 둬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는 기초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과 준비도, 문제 해결력과 자기주도성, 인성적 특징, 학교 생활의 충실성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변화된 입시제도 등에 대한 정확한 정보 제공과 학생과 학부모의 궁금증과 불안감 해소로 진로 진학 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충북교육청은 개청 이래 처음으로 능률과 효과 중심의 성과 감사를 실시합니다. 도교육청은 지난 24일부터 7월 말까지 지난 2009년 도입돼 시작한 교과교실제 사업의 공과를 객관적으로 분석 진단하고 발전 방안을 제시하는 성과 감사를 처음으로 실시합니다. 충북교육청은 첫 성과감사 대상으로 교과교실제 운영 실태를 선정했습니다. 이번 감사는 교과교실제 사업을 총괄하는 도교육청 교육국 중등교육과와 이를 운영하고 있는 도내 133개 학교 중 10개 교가 대상입니다. 교과교실제는 교과 특성에 맞는 창의적 수업 환경을 조성하고 학생 중심의 탄력적 교육과정을 운영함으로써 공교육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사업으로 올해 시행 8년차를 맞이했고 현재까지 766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충청북도교육청은 교과교실제 운영에 대한 효과성 분석과 평가를 위주로 학생 설문 및 교직원 인터뷰, 컨설팅 참관, 표본감사와 실지감사 등을 통해 교육 현장에서 체감하는 교과교실제 효과를 진단하고 실효성 있는 운영 방안을 찾는 데 감사에 초점을 둘 예정입니다. 충북교육청은 신학기 초 학교폭력 근절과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16일 오전 8시 용정동 용성중학교 정문 앞에서 이루어진 캠페인에는 김병우 교육감과 김정훈 충북지방경찰청장, 교육청 경찰청 관계자가 참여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등굣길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학교폭력 예방 홍보를 위해 학교폭력 대책 및 대응 요령, 범죄 예방 전단지와 홍보물 등을 배부했습니다. 또한 캠페인 후 학생, 학부모, 교육청 및 경찰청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간담회를 통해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양 기관의 추진 사항과 앞으로의 계획 등을 논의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안전한 학교 조성을 위한 발판을 다져 모두가 행복한 학교 문화가 조성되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충북교육청은 2015년도 취업 역량 강화 우수연구학교에 제천 상업고등학교, 우수 취업 선도 특성화고에 청주공업고등학교와 한림디자인고등학교를 선정했습니다. 취업 역량 강화 사업은 국정과제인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한 직업교육 강화의 일환으로 추진되며 특성화고 프로그램 운영 및 특색사업 추진 등 4개 영역 10개 지표를 평가해 교육부가 우수학교를 선정합니다. 청주공고는 복교생 재교육 프로그램 운영으로, 한림디자인고는 한림드림 리더 인증제 운영을 통한 취업 역량 강화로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제천상고는 취업 포트폴리오 마일리지제 프로그램 개발 적용을 통한 취업 역량 강화라는 주제의 연구 과제를 훌륭히 수행한 점을 인정받아 우수학교에 선정됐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특성화고 학생들의 인식 개선 및 현장 실무 능력 신장을 통한 취업의 질 제고와 능력 중심 사회 구현을 위한 직업교육 내실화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정보원 부설 영재교육원은 지난 19일 정보 영재교육 대상자 60명과 학부모 지도강사 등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보 영재교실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교육정보원은 학교장 추천, 영재성 검사 및 창의적 문제 해결력 검사, 심층 및 구술 면접의 전형 단계를 거쳐 선발된 학생들을 미래 핵심 역량을 갖춘 IT 인재로 양성한다는 목표입니다. 영재교육은 프로그래밍을 쉽고 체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수준별 맞춤형 수업으로 진행될 계획이며 프로그래밍 언어, 자료구조, 알고리즘을 포함한 EPL, 최근 IT 분야에서 주목받는 아두이노, 사물 인터넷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편성해 운영합니다. 충청북도 교육정보원은 도내 IT 인재를 키우는 핵심 기관으로서 최신의 교육과정 편성과 현장 실무 능력이 우수한 강사진, 최첨단 기자재 활용 등 명실상부한 충북 최고의 IT 인재 양성소가 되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한편 정보영재교실은 지난 2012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5년째를 맞았습니다. 충청북도교육청 제주교육원은 지난 16일 제천 금성초 학생들의 농어촌 작은 학교 체험학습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올해 제주교육원은 학생 수 60명 이하의 소규모 학교 18개교 560명을 대상으로 버스와 레크레이션을 지원하는 등 농어촌 작은 학교 체험학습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단천초를 시작으로 2박 3일 또는 3박 4일 일정으로 41개교 3,905명의 현장 체험학습과 운동선수 전지훈련 및 교직원 연수 등 12,900여 명이 교육원을 이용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 제주교육원은 세계 7대 자연경관으로 선정된 아름다운 섬 제주에서 공동체 체험활동을 통해 함께 어울림의 소중함을 인식하고 따뜻한 감성을 함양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체험활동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생 단체 1일 190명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고 학생 이용료는 1일 기준 생활실 1인당 1,000원, 식대는 일식에 4,000원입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아이들이 웃으면 세상이 행복합니다. 이상으로 충북 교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